만법귀종, 필유일득, 이는 불법 수행의 핵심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만법귀종이란 수많은 법문이 있다 해도 결국에는 모두 근원으로 돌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필유일득이란 수행자가 반드시 실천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증득하는 바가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수행의 네 가지 경지, 즉 지득, 행득, 증득, 망득을 드러냅니다. 이는 3000년 불교 지혜의 정수입니다. 옛사람들은 왜 수행을 이 네 단계로 나누었을까요? 각 단계는 또 어떻게 돌파해야 할까요? 이 네 가지 마음의 경지는 우리가 현대 사회에서 내면의 평안과 해탈을 찾는데 어떤 길잡이가 되어줄까요? 남방 선종의 중심지 혜능대사께서 법당에 단정히 앉아 계셨습니다. 그의 눈빛은 횃불과 같아 눈앞에 수십 명의 제자들을 훑어보았습니다. 그들 중에는 여러 해 동안 그를 따른 이도 있었고 이제 막 입문한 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법의 정수를 진정으로 깨달을 수 있는 이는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설할 것은 수행의 길에서 가장 근본적인 도리이다. 혜능대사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목소리는 평온했지만 무한한 힘을 담고 있었습니다. 만법귀종, 필유일득. 8글자가 나오자 법당 전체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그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직 앞줄에 있던 신회만이 눈에 한 줄기 빛을 스쳤습니다. 그는 제자들 중에서 가장 부지런한 자로 밤낮으로 경전을 연구하여 불법 이론에 정통했습니다. 스승님, 신회가 일어나 예를 올렸습니다. 부처님께서 49년간 설법하시어 84,000 법문을 남기셨습니다. 제자가 어리석어 여러 해 경전을 읽었으나 읽으면 읽을수록 불법이 광대무변하다고 느낍니다. 스승님께서 만법귀종이라 하셨는데 여기서 종이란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또 어떻게 해야 얻는 바가 있을 수 있습니까? 혜능대사는 이 자랑스러운 제자를 보며 마음속으로 기쁨과 걱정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기쁜 것은 그가 핵심적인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고, 걱정되는 것은 그가 문자와 경전에 지나치게 집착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좋은 질문이다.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에 무수한 법문이 있지만 목적은 단 하나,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을 밝혀 본성을 보고 근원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만법귀종의 의미이다. 필유일득이라 함은 진정한 수행자는 반드시 실천 속에서 돌파구를 찾고 깨닫는 바가 있어야 한다는 말이다. 만약 지식의 차원에만 머문다면 영원히 해탈할 수 없다.
다른 제자 하나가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수행해야 그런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까? 혜능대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모든 이를 충격에 빠뜨릴 말을 꺼냈습니다. 수행에는 네 가지 경지가 있다. 지득, 행득, 증득, 망득이다. 이는 역대 조사들께서 목숨과 맞바꾼 지혜의 결정체이니 이 네 가지 경지를 알아야 너희는 비로소 수행의 올바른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법당 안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모두가 귀를 쫑긋 세우며 한 글자도 놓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지득이란 무엇인가? 혜능대사께서 말을 이었습니다. 경전을 배우고 불법을 들음으로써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다. 이는 입문의 첫걸음으로 마치 지도를 손에 넣고 목적지의 방향을 아는 것과 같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평생 이 단계에 머물며 자신이 이미 불법을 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문 밖을 맴돌고 있을 뿐이다. 신회는 이 말을 듣고 안색이 살짝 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로 스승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사람, 즉 책은 많이 읽었으나 진정한 체험이 부족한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행득은 두 번째 경지이다. 혜능대사의 목소리가 법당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도리를 알았다면 실천에 옮겨야 한다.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올바른 마음을 유지하고 불법을 하나하나의 행동에 녹여내야 한다. 밥을 먹을 때는 밥 먹는 데 집중하고 길을 걸을 때는 걷는 데 집중하여 매 순간이 수행이 되게 하라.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좋은 약을 손에 쥐고도 먹지 않으려는 환자와 같아서 영원히 나을 수 없다. 제자들은 무언가 생각에 잠겼습니다. 실제로 그들 중 많은 이들이 매일 경을 외고 절을 하지만 법당을 떠나고 나면 번뇌는 여전하고 오랜 습관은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문제가 바로 앎과 행동이 분리된 데 있었던 것입니다. 증득이란 무엇인가? 혜능대사께서 묻고는 스스로 답했습니다. 오랜 시간 실천을 통해 어느 순간 갑자기 확 트이며 불법에 대한 절실한 체험을 하는 것이다. 이 체험은 다른 사람이 알려준 것도 아니고 책에 쓰인 것도 아니며 바로 자기 자신이 직접 증명한 것이다. 마치 꿀을 맛보는 것과 같아서 다른 사람이 아무리 자세히 설명해도 자신이 직접 한 입 맛보는 것만큼 현실적이지는 않다. 한 젊은 제자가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증득한 후에는요? 그러면 원만한 것입니까?
혜능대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증득 위에는 망득이 있다. 이것이 가장 높은 경지이다. 이 경지에 이르면 수행자는 이미 불법에 대한 집착을 완전히 넘어섰고 심지어 자신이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린다. 그의 말과 행동은 자연스럽게 불법에 부합하여 일부러 애쓸 필요가 없다. 마치 기술이 뛰어난 장인이 더 이상 도구 사용법을 생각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정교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다. 신회는 마침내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자는 여러 해 수행하여 지득의 방면에서는 제법 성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어떻게 해야 행득, 나아가 더 높은 경지로 돌파할 수 있겠습니까? 혜능대사는 그를 바라보며 자비가 가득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네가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할 수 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미 큰 진전이다. 많은 이들이 스스로 증득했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지득조차 이르지 못한 경우가 많다. 지득에서 행득으로 나아가려면 세 가지를 해야 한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답을 기다렸습니다. 첫째, 자신에게 맞는 법문 하나를 선택하여 깊이 파고들어라. 오늘 염불하고 내일 참선하며 모레 또 밀종을 배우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하나의 문으로 깊이 들어가 꾸준히 수행해야 성취가 있을 수 있다. 둘째, 수행과 생활을 결합하라. 절 안에서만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진정한 도량은 바로 일상생활 속에 있다. 셋째, 계율을 굳게 지켜라. 계는 모든 수행의 기초이다. 계율에 구속이 없다면 마치 둑이 없는 강물처럼 결국에는 범람하여 재앙을 초래할 것이다. 혜능대사는 여기까지 말하고 잠시 멈춘 뒤 사방을 둘러보았습니다. 행득에서 증득으로 돌파하려면 더욱 큰 노력이 필요하다. 우선 모든 지식과 집착을 내려놓아야 한다. 너희가 많이 배울수록 아는 것이 깊어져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다. 갓 태어난 아기처럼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아야 한다. 다음으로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라. 항상 과거를 회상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만이 유일한 현실이다. 마지막으로 지관을 부지런히 닦아 마음을 안정시켜야 사물의 본 모습을 꿰뚫어 볼 수 있다. 그럼 증득에서 망득으로는요? 누군가 뒤이어 물었습니다. 혜능대사의 표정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단계이다. 많은 이들이 작은 깨달음을 얻고는 자신이 이미 부처가 되었다고 착각하여 오히려 마의 장벽에 빠진다. 망득의 경지에 이르려면 증득한 것에 대한 집착, 자아에 대한 집착, 심지어 내려놓음에 대한 집착까지 철저히 내려놓아야 한다. 그때는 네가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 그 자체가 되는 것이다. 법당은 정적에 휩싸였고 모두가 이 기포한 도리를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신회가 문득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 네 가지 경지에 정해진 순서가 있습니까? 반드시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까? 혜능대사는 칭찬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좋은 질문이다. 이 네 가지 경지는 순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 스며들어 있다. 어떤 이는 행득 중에 갑자기 증득할 수도 있고 어떤 이는 망득 후에 새로운 지득을 다시 발견할 수도 있다. 수행은 직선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선형으로 상승하는 과정이다. 중요한 것은 깨어 있으면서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아는 것이다. 한 늙은 제자가 감격하여 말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제자가 20년을 수행하고도 아직 지득의 가장자리를 맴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네가 이미 진보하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혜능대사가 위로했습니다. 수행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발전이 느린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조금 얻은 바가 있으면 모든 것을 무시하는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퇴보이다. 그때 줄곧 침묵하던 한 제자가 일어섰습니다. 스승님, 제자가 어리석으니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시어 저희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습니까? 혜능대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참선을 예로 들어보자. 지득 단계에서는 각종 공안을 배우고 선의 이론을 이해한다. 행득 단계에서는 매일 좌선하며 내면을 관찰한다. 증득 단계에서는 어느 순간 갑자기 본래 면목이 무엇인지 깨닫는다. 망득 단계에서는 더 이상 일부러 참선하지 않는다. 너의 삶 자체가 선이 되기 때문이다. 계를 지키는 것을 예로 들어보자. 혜능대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지득은 계율의 내용과 의미를 아는 것이다. 행득은 모든 계율을 힘써 지키는 것이다. 증득은 계율의 본질이 내면의 청정함을 유지하기 위함임을 깨닫는 것이다. 망득은 자연스럽게 계를 지켜 일부러 구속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신회가 확연히 깨달았습니다. 스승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세상의 모든 기술이 이 법칙을 따르는 것 같습니다. 서예를 배울 때 먼저 필법과 구조를 알고 그 다음 부지런히 연습하며 나아가 마음과 손이 하나가 되고 마지막에는 마음대로 쓰는 경지에 이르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그렇다. 혜능대사가 칭찬하며 말했습니다. 만법귀종의 도리는 불법 수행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학문에도 적용된다. 이것이 바로 불법이 세간법을 떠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이유이다.
다른 제자가 혼란스러운 듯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치가 이렇게 분명한데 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돌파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혜능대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장애에는 네 가지가 있다. 첫째는 방법이 올바르지 않은 것이다. 마치 수레를 몰아 남쪽으로 가려는데 북쪽으로 가는 것과 같아서 노력할수록 목표에서 멀어진다. 둘째는 마음이 청정하지 못한 것이다. 망념이 어지럽게 일어나니 어찌 진정한 본성을 볼 수 있겠는가. 셋째는 꾸준함이 부족한 것이다. 어려움을 만나면 물러서니 어찌 성취가 있겠는가. 넷째는 겉모습에 집착하는 것이다. 문자와 개념에 갇혀 수행의 본질을 잊어버린다. 그러므로 혜능대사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항상 만법귀종, 필유일득을 기억해야 한다. 어떤 법문을 수행하든 결국에는 자신의 마음으로 돌아와야 한다. 얼마나 많은 이론을 배우든 결국에는 증득하는 바가 있어야 한다. 이 일득은 작은 깨달음일 수도 있고 완전한 각성일 수도 있다. 하지만 크든 작든 그것은 모두 너의 수행길의 이정표이다. 법당 안의 분위기는 장엄하면서도 따뜻해졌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자신의 수행 과정을 반성하며 자신이 어느 단계에 있고 어떻게 돌파해야 할지를 생각했습니다. 혜능대사께서 계속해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수행은 등산과 같아서 지득은 산 아래에서 지도를 보는 것이고 행득은 등반을 시작하는 것이며 증득은 산 정상에 도달하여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것이고 망득은 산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각 단계는 모두 그 가치가 있으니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기억하라. 최종 목적은 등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가기 위함이다. 우리의 집은 바로 우리의 본래 마음, 본래 성품이다. 신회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난 몇 년간의 수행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확실히 그는 경전을 연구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냈고 실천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는 오늘부터 진정으로 행하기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스승님, 신회가 물었습니다. 만약 어떤 이가 천성이 어리석다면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없습니까? 혜능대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불성은 사람마다 본래 갖추고 있어 없는 이가 없다. 천성은 빠르고 느림에 영향을 줄 뿐 최종 결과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어떤 이들은 어리석어 보이지만 마음이 순박하여 오히려 쉽게 돌파한다. 어떤 이들은 똑똑해 보이지만 아는 것이 너무 많아 오히려 장애가 겹겹이 쌓인다. 중요한 것은 천성이 아니라 진심으로 도를 구하는지에 달려있다.
농부 출신의 한 제자가 듣고는 눈에 희망의 빛을 반짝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글을 적게 배운 것에 대해 항상 자격지심을 가졌는데 이제야 수행의 길은 모든 이에게 공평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혜능대사는 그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특별히 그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스스로를 얕보지 마라. 옛날 육조 혜능대사님도 글을 모르는 나무꾼이었으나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이라는 한 구절의 깨달음을 얻으셨다. 학문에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이 진실한지 정진하는지가 중요하다. 화제는 일상 수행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옮겨갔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희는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공부해야 합니까? 혜능대사가 대답했습니다. 아주 간단하다. 바로 자각이라는 두 글자이다. 항상 자신의 몸과 입과 뜻을 자각하고 자신의 마음이 일어나고 움직이는 것을 자각하라. 화가 날 때는 자신이 화내고 있음을 알고 기쁠 때는 자신이 기뻐하고 있음을 알아라. 감정에 이끌려 다니지 말고 감정의 주인이 되어라. 이것이 바로 최고의 수행이다. 하지만 스승님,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는 자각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한 것이다. 혜능대사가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몇 번밖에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점차 더 많아질 것이다. 마치 하나의 기술을 연습하는 것과 같아서 처음에는 서툴지만 숙련된 후에는 본능이 된다. 수행도 이와 같아서 의식적인 것에서 자연스러운 것으로, 유위에서 무위로 나아간다. 신회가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께서 말씀하신 네 가지 경지는 우리가 번뇌를 대하는 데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까? 혜능대사의 눈이 빛났습니다. 네가 깨닫는 바가 있구나. 실로 그러하다. 지득 단계에서는 번뇌의 해로움을 안다. 행득 단계에서는 번뇌를 다스리려 노력한다. 증득 단계에서는 번뇌가 곧 깨달음임을 깨닫는다. 망득 단계에서는 번뇌가 자연히 일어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번뇌를 돌려 깨달음으로 만드는 과정이다. 시간은 모르는 사이에 흘러갔고 제자들은 넋을 잃고 들었습니다. 혜능대사의 한마디 한마디가 감로수처럼 그들의 마음밭을 적셨습니다. 한 가지 더 강조하겠다. 혜능대사가 말했습니다. 수행은 어떤 신통력을 얻기 위함도 아니고 어떤 경지를 얻기 위함도 아니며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기 위함이다.
우리는 본래 청정하지만 망상과 집착에 덮여 있을 뿐이다. 수행은 바로 구름을 걷어내고 해를 보는 과정이다. 한 젊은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자신이 정말로 진보했는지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습니까? 너의 번뇌가 줄어들었는지, 마음이 더욱 안정되었는지, 사람들에게 더욱 자비로워졌는지를 보아라. 혜능대사가 말했습니다. 진정한 진보는 겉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다. 만약 네가 많은 불법을 배우고도 여전히 번뇌가 가득하다면 그것은 네가 아직 지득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뜻이다. 신회가 덧붙였습니다. 스승님, 제자가 발견한 바로는 때로는 수행할수록 번뇌가 오히려 더 많아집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혜능대사가 웃었습니다. 그것은 좋은 현상이다. 마치 방을 청소하는 것과 같아서 청소하지 않으면 얼마나 더러운지 모른다. 수행도 이와 같아서 네가 자각하기 시작해야 비로소 마음속에 이렇게 많은 망념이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이것은 번뇌가 늘어난 것이 아니라 너의 자각력이 높아진 것이다. 계속 공부하면 번뇌는 자연히 줄어들 것이다. 법당 안의 분위기는 점점 더 화기애애해졌고 제자들은 더 이상 경직되지 않고 각자 수행 중에 겪는 문제들을 쏟아냈습니다. 혜능대사는 하나하나 답해주었고 모든 답은 핵심을 찔렀습니다. 스승님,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망득의 경지는 무기와 같은 것입니까? 아니다. 완전히 다르다. 혜능대사가 바로잡았습니다. 무기는 흐리멍덩하여 혼침에 빠진 것이고 망득은 큰 지혜가 마치 어리석은 듯 보이는 것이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늘과 땅 차이다. 망득은 지, 행, 증을 거친 후의 초월이며 온갖 꽃 사이를 지나가도 옷에 꽃잎 하나 묻지 않는 자유로움이다. 다른 제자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망득의 경지에 이른 후에는 더 이상 수행할 필요가 없습니까? 혜능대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수행에는 끝이 없다. 망득에 이른 후에는 새로운 지득을 발견하게 되고 더 높은 차원의 순환으로 들어간다. 마치 한 산봉우리에 오르고 나서야 더 높은 산봉우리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과 같다. 이것이 바로 모든 부처와 보살들이 계속해서 수행하는 이유이다. 신회가 감격하여 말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비로소 수행이 일생의 사업이며 심지어는 세세생생의 사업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겁먹지는 마라. 혜능대사가 위로했습니다. 수행의 길은 길지만 한 걸음 한 걸음의 풍경이 있고 모든 단계의 수확이 있다. 중요한 것은 과정을 즐기는 것이지 서둘러 결과를 얻으려는 것이 아니다.
마치 나무를 심는 것과 같아서 싹을 잡아당겨 자라게 할 수는 없지만 매일 물을 주고 거름을 주며 꽃이 피기를 조용히 기다릴 수는 있다. 토론은 오랫동안 이어져 해가 져서 법당 안에 금빛 노을이 가득 찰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혜능대사께서 마지막으로 요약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만법귀종, 필유일득의 의미와 지득, 행득, 증득, 망득의 네 가지 경지에 대해 자세히 토론했습니다. 이것들은 공허한 이론이 아니라 수많은 선인들이 목숨으로 증명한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더 중요하게는 실천에 옮기기를 바랍니다. 기억하라. 혜능대사께서 어조를 높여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은 절의 크기에 있지 않고 시간의 길이에 있지 않으며 마음을 쓰는 정도에 달려있다. 진심으로 도를 구하는 사람은 비록 번화한 시장에 있더라도 청정함을 찾을 수 있다. 마음을 쓰지 않는 사람은 비록 깊은 산속에 살아도 헛될 뿐이다. 신회와 다른 제자들은 모두 일어서서 혜능대사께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이날의 가르침은 그들의 수행길에 밝은 등불이 될 것이었습니다. 법회가 끝난 후 신회는 홀로 선방으로 와 자신의 수행을 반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난 몇 년간 문자에 너무 집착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부터 그는 진정으로 행하며 생활 속에서 불법을 실천하고 실천 속에서 진리를 체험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날이 하루하루 지나갔습니다. 신회는 혜능대사의 가르침에 따라 참선을 주된 수행 법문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많은 것을 탐하거나 빠른 것을 구하지 않고 묵묵히 좌선하며 화두를 참구했습니다. 점차 그의 마음은 점점 더 안정되었고 경전에 대한 이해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신회가 좌선하고 있을 때 문득 창밖에 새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확연히 깨달으며 본래 면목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증득의 체험이었습니다. 책에서 배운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직접 증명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신회는 이로 인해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것이 수행길 위의 하나의 이정표일 뿐 앞에는 더 긴 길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정진했고 점차 깨달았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의식적으로 수행하지 않았지만 실제로는 항상 수행 속에 있었고 더 이상 경지를 추구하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대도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여러 해가 지나 신회는 한 시대의 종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종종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스승이신 혜능대사께서 일찍이 내게 만법귀종, 필유일득을 가르쳐 주셨다.
이 한마디가 나의 일생을 바꾸었으니 너희도 수행의 핵심은 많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밀함에 있고 밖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증득하는 데 있음을 깨닫기를 바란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전해지며 대대의 수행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시대가 어떻게 변하든 수행의 본질은 변하지 않으며 그것은 바로 실천을 통해 자신을 알고 자신을 알므로써 자신을 넘어서고 최종적으로는 생명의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이 부박한 시대에 우리에게는 이러한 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당신이 불교를 믿든 믿지 않든 이 네 가지 경지는 우리에게 깨우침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배우든 이론에서 실천으로, 실천에서 체험으로, 체험에서 자연스러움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만법귀종, 필유일득의 현대적 의미입니다. 진심으로 도를 구하는 모든 이가 자신의 수행길에서 돌파구를 찾고 성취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이 오래된 지혜가 계속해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혀주어 복잡다단한 세상 속에서 내면의 평안과 자유를 찾게 하기를 바랍니다. 수행의 길은 길지만 방향만 올바르다면 한 걸음 한 걸음이 모두 진보입니다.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듯이 서둘러 결과를 얻으려 하지 말고 과정을 즐겨야 합니다. 지득에서 씨앗을 뿌리고 행득에서 밭을 갈며 증득에서 수확하고 망득에서 원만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삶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며 수행의 가장 높은 경지입니다.